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가 실패라고 믿는 순간이 사실은 뇌가 만든 착각일 뿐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충격적으로 들릴지 모르지만 우리가 겪는 많은 좌절은 객관적인 현실이 아니라 뇌가 붙여놓은 라벨에 불과합니다. 뇌의 해석은 언제나 진실과 일치하지 않으며 때로는 왜곡된 현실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실패라고 불리는 경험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만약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실패에 대한 관점을 완전히 바꾸는 뇌과학적 비밀을 알게 되실 겁니다. 실패를 두려움이 아니라 성장의 발판으로 활용하는 방법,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우리의 뇌는 경험을 단순히 기록하는 장치가 아닙니다. 어떤 사건을 겪으면 그 순간의 감정, 맥락, 해석이 뒤섞여 하나의 기억으로 저장됩니다. 이 과정에서 실제 사실보다 뇌의 해석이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시험에서 떨어졌다는 사실을 두고도 어떤 사람은 좌절감을 크게 느끼며 자신을 실패자라고 규정하지만 또 다른 사람은 개선점을 찾고 다음 기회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사건은 같지만 뇌의 해석이 다르기 때문에 경험의 질 또한 달라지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흔히 실패라고 부르는 것은 객관적인 사실이 아니라 뇌가 붙여놓은 하나의 라벨에 불과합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뇌가 실패를 특별히 강하게 기억하려는 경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뇌의 부정적 편향이라고 부르는데 생존을 위해 위험이나 부정적인 사건을 더 크게 각인시키는 기능입니다. 덕분에 인류는 위험을 피하며 살아남을 수 있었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사소한 좌절조차 크게 확대되어 기억되는 부작용이 나타납니다. 작은 실수나 단순한 시행착오가 마치 인생의 큰 실패처럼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패를 뇌는 어떻게 활용할까요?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뇌는 시행착오를 통해 학습합니다. 어떤 행동이 성공하지 못했을 때 뇌 속 시냅스 연결이 재조정되며 다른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경로가 형성됩니다. 다시 말해 실패라고 부르는 경험은 사실 뇌가 더 나은 선택을 준비하기 위한 학습 과정입니다. 이 과정을 신경가소성이라고 하는데 이는 뇌가 끊임없이 변하고 성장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결국 실패는 뇌에게 있어 단순한 좌절이 아니라 새로운 연결을 만드는 자극인 셈입니다. 실패를 관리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전략도 있습니다. 첫째, 실패를 감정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 정보로 바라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프로젝트가 잘 되지 않았을 때 나는 실패했다라고 말하는 대신 이 방법은 효과적이지 않았다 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사건과 자신을 분리할 수 있고 뇌가 좌절감 대신 분석적 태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둘째, 자기 대화를 바꾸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뇌는 언어적 표현을 실제 경험처럼 인식하기 때문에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표현을 사용할수록 새로운 학습 경로가 강화됩니다. 셋째, 경험을 기록하고 피드백으로 삼는 방법이 있습니다. 단순히 잘못된 결과에 머무르지 않고 왜 그런 결과가 나왔는지 메모하며 다음 행동의 근거로 삼으면 뇌는 실패를 좌절이 아니라 성장의 데이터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결국 인생에서 실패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뇌가 특정 경험에 붙여놓은 해석이 실패일 뿐 실제로는 모든 사건이 배움과 성장의 재료입니다. 스포츠 선수들이 경기에서 패배를 겪고도 다음 시합을 위해 분석과 훈련에 몰두하는 것은 그들이 패배를 끝이 아닌 과정으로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삶 속에서 일어나는 좌절을 배움의 과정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 실패는 더 이상 두려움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할 점은 뇌는 우리가 무엇을 반복해서 믿고 행동하는지에 따라 끊임없이 변한다는 사실입니다. 실패를 더 이상 절대적인 것으로 인식하지 않고 성장의 과정으로 바라본다면 우리의 뇌도 그에 맞게 새로운 회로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배움은 결코 끝나지 않으며 인생에는 실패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경험과 성장만 있을 뿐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실패를 바라보는 시각을 조금 다르게 가져보시길 권합니다. 뇌가 만들어낸 하나의 판단을 인생의 굴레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새로운 배움의 기회로 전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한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